한국에도 좀 살고 싶어.
그 어디서, 어디서 보고 오셨어요?
아니요, 지난번에 저기 선생님께서 좀 늦게, 예, 그렇게, 네.
네, 날짜, 네, 그, 그렇게 하셨죠. 자, 주위에 농민분들은 지금 들깨 모종 거의 다 냈죠.
예, 많이 컸더라고요. 이, 여기다 한 것도 많이 컸어요.
많이 컸고 지금 다 냈죠.
포트에 한 것도.
네, 포퇴한 것도 이제 물을 좀 덜 주셔가지고 조금 일르니까 지금 씨앗이 들어가야 돼요.
음. 아, 일주일,
지금 유월 이십일에서 이십오일이 딱 적기예요. 이쪽 그 이 저 서울 이 북쪽으로다가는.
예.
예, 요거 참고하시고, 그리고 이제 오-, 올해 뭐를 하셨냐면 이제 지금 이제 그 이제 들깨를 조금 이제 컸어요. 벌써 몇 잎 나왔어요?
아니, 조금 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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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히 저기
싹 터지 이제.
이제 싹 텄어요?
싹만 텄어요. 예.
아, 그러면은 그냥 부지런히 키워서 이제 하시면 되고. 자, 이제 지금 모종 부신 거하고 지금 부지런히들 해서 대한민국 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.
음, 음,
지금 들깨 수확을 하려고 이파리 따는 게 아니라 들깨 그 곡식 수확을 하려고 심은 거를 관찰을 잘 하셔야 돼. 보셔. 그러면 나중에 이제 그 들깨를 수확할 때 딱 보면 그때 야, 이거였네 그러고 깜짝 놀라실 거라.
음,
그 지금 들깨가 벌써 비가 오고 그러니까 들깨들 이렇게 키워놨다가 덜 많이들 냈어요. 근데 어, 그렇다고 수확을 못하냐? 그럼 수확해요, 그것도. 근데 수확을 하는데 건불이 많죠.
음,
걔네들은 한 개씩 올라가서 한 번에 밑둥을 비질 못하고 중간을 비고 또 밑에 비고 그 정도로다가 자라요. 그런데 그 들깨 씨, 그러니까 들깨 그 곡식 나달이 가늘어요.
음,
들깨의 그 본연의 그 이 그 알 크기가 있는데 그 알 크기가 거의 다 퇴화가 됐다 그러고 뭐 옆집하고 논아서 해도 똑같이 이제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데, 그리고 들기름도 어 확실히 나오는 양이 달라요. 그래서 지금 유월 이십일에서 이십오일에 씨앗이 이제 토양에 들어갔다. 트레에다가 붓던 토양에다 놓던 이제 떨어뜨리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얘네들은 들깨 잎을 따는 게 아니라 들깨 이제 곡식 수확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거의 곱수확을 해요.
음.
같은 평수에 그 이 수확량이 거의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더 좋은 게 뭐냐? 이제 농사가 잘 됐을 경우에 이제 들깨 그 알이, 알이 일찍 심은 거보다 삼분의 일이 더 커요. 이 알이. 자, 그러면 같은 키로수로다가 이제 그 기름을 짜요. 같은 온도에서 이제 같이 볶아서 같이 기름을 딱 짰을 경우에 같은 육 킬로그램에서 나오는 들깨 기름 양이 거의 반병에서 한 병 정도까지도 더 나와요.
그렇다 그러면은 어떤 농업을 선택해야 될 거냐 이거죠. 예, 바로 이거였는데 이런 게 조사가 안 됐어요. 농진청에서도 이런 게 조사가 안 됐어요. 아주 놀라울 정도죠. 이게 뭐야, 이게 황당하다고. 근데 농민들이 그걸 따라하고 있다는 거예요. 어떤 지식에 묶여 있다 이거죠. 거기에 지식에 묶여가지고 어떠한 지식, 논리, 내 고집에 딱 묶여서 벗어나질 못해. 엄청 무서운 거예요, 이게. 엄청 무서운 거라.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거를 탈피하고 나와야 된다고. 나와서 볼 줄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독립적인 내 인생을 살아야지 <laughs> 누가 살아왔던 거기에 그냥 계속 매몰돼서 쫓아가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 들깨 하나는 아주 대표적인 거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외에도 다수 많아요. 그러니까
참깨도 그런 정도인가요? 참깨는 좀 일찍 해야 되나요?
음, 참깨는 일찍 내면은 이모작을 할 수가 있어요. 두 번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일찍 내는 건데 참깨만, 참깨만 일찍 심어서 수확하고 또 바로 참깨를 심어서 또 수확을 하고.
음,
근데 나중에는 좀 수확량이 덜 적죠. 첫 번에만큼 안 나와요. 근데 너무 일찍 심게 되면은 참깨를 수확할 수 있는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이에요. 예, 어떻게 하면 그 날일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제 그런 게 나와요. 근데 토양을 만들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극복할 수가 있죠. 그리고 토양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참깨만 두 번 심는 것보다는 그 뭐 양파나 마늘 이런 종류를 심고 나서 그 작기 그 별로다가 좀 바꿔서 이제 하게 되면 지금 참깨 씨앗을 이것도 들깨랑 같이 파종을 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다 수확을 할 수 있어요. 마늘이나 양파를 수확하고 나서 이걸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은 어, 마늘하고 양파 뭐 이런 거는 굉장히 그 이 고열량 고질소로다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료 농약을 전혀 안 쓰기 때문에 토양을 만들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참깨하고 양파 마늘하고도 그냥 막 섞어 심어도 그냥 관계가 없어요. 수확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. 네.
근데 조, 조금 그 늦게 심는데 작황이 좋아지는 이유가 있나요? 뭐
네, 지열이에요.
지열.
각 작물마다 지열이 있어요. 지열의 그 온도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지열에 따라서 얘네들이 활착되는 게 다르고 지열에 따라서 이 우주에 있는 에너지를 끌고 들어오는 게 달라요. 예, 그래서 그 적기를 지금 아직 찾지를 못했다는 거죠. 예, 그래서 그 적기만 딱 찾으면 아주 뭐 어마어마하죠. 엄청나다.